네, 안녕하세요. 렛츠고 라이딩 조윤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렛츠고 라이딩 김보라입니다.
오늘 사람이 굉장히 많은 곳에 나왔습니다.
네. 네, 언니.
여기는 양평 그란폰도의 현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란폰도가 뭔지 알아요, 보라씨?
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비경쟁 대회인데요. 저희가 오늘 하게 될 대회입니다. <laughs> 네.
이제 본인과의 싸움, 장거리 이런 것이 그란폰도인데요.
네.
보라랑 처음으로 그란폰도에 나오게 돼서 좀 떨리기도 하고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과 같이 타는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설렙니다.
네, 이번 그란폰도는 초보자들도 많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라고 하던데, 네.
네, 네, 난이도가 좀 쉬운 곳이어서 음, 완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요.
<laughs> 그럼 오늘도 힘차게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laughs> 아직도 어색해, 안 돼.
렛츠고 라이딩 할까요? 아, 네.
<laughs> 하나, 둘, 셋, 렛츠고 라이딩!
네. 렛츠고 라이딩!
완만하게 경사도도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보라랑 즐겁게 라이딩을 하고 있어요. 자전거를 타시게 되면은 본인의 실력이 어떤지 어, 좀 긴 거리를 다른 사람들과 타보고 싶은 마음에 대회에 참가하시게 되는데, 그란폰도 같은 경우는 많은 대회 중에서 비경쟁 대회로 조금 쉬운 편에 속해요. 왜냐면은 뭐 크리테리움이나 hill climb 같은 경우는 제한된 시간도 있고 빨리 타야 되는데, 그란폰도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보급을 할 수 있는 보급소도 있고요. 본인 실력에 맞게 그룹을 이루어서 처음 하는 대회로는 굉장히 좋은 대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란폰도에서 못 탔다, 자기가 본인이 너무 느리다, 뭐 사고가 났다고 해도 뒤에 앰뷸런스나 회수버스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런 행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대회를 처음 참가해보고 싶으시다면은 이런 초급자를 위한 그란폰도로 시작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자전거를 타면은 차들이랑 같이 달리고 차한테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는데 행사나 이런 그란폰도에 오면은 차선을 통제를 하기 때문에 정말 마음껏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경찰분들도 도와주시고 이제 마음껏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데 이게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굉장히 좋아요. 마치 정말 대접받는 기분? <laughs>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이 얼었어요. 아, 보라 안 추워?
아, 저도 입이 얼었어요, 언니. <laughs>
일단 몸에 열을 올려야 되니까 좀 달립시다.
네. 네.
고고!
고고!
<laughs>
아.
Everything changes.
근데 도로 통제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볼까? 나도 이게 너무 좋아. 정말 우리만 타는 기분. 가봅시다. 헤헤, 좋죠, 시골길. 오, 앞에 그룹이다.
우와.
동호회에서 오신 거예요? 아, 부부요? 아니요. <laughs> 잘못 들었구나, 내가. 그란폰도를 타다 보면 혼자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같은 속도나 비슷한 속도로 같이 가면 굉장히 좋아요. 편하고. 친구도 만나고요.
보라야, 여기서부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첫 번째 uphill이야.
네. 네. 아, 드디어.
오르막이다.
네.
나는 벌써부터 힘들어.
저도요.
<laughs>
이 킬로미터면은 한 십 분 안에 가겠죠?
그렇겠지?
더워요, 언니.
아, 세상에. 아침에 그렇게 추웠는데.
그니깐요. 아, 아, 더워라. 근데 그래도 많이 올라왔나 봐요. 여러분들 있는 거 보니까.
그치? 자전거는 정직합니다. 보라는 열심히 탔으니까요.
지나갈게요. 힘들다.
괜찮아요? <laughs> 보라야, 이제 앞으로 고개 하나만 올라가면 보급소가 있어.
네. 네. 아, 배고파요.
물도 있고 뭐 이렇게 바나나 같은 것도 있고 먹을 수 있어.
어, 좋아요. 어, 오늘 어묵탕도 있던데.
사 킬로미터. 그게 어디 있을지 모르겠어.
아, 그럼 이제 사 킬로미터, 한 삼 킬로미터만 가면.
어.
어, 갑자기 빨라진다?
<laughs> 저 맨날 보급소 얘기만 하면 빨라져요.
그러니까 얘기만 하면 빨라지는구나.
배고프다. 이제 두 번째 언덕 시작인가요?
두 번째 언덕.
무른, 무른 고개.
어, 두 번째 언덕 길다고 그래서 맞아, 삼 킬로미터.
무른 고개다.
먼저 가. 난 오늘 다 늦게 갈 거야.
저 먼저 가서 물 마시고 있으면 언니랑 만나요.
잘 가.
지나갈게요. 네, 언니.
한 삼 킬로미터 올라가면 되죠, 이제. 아직 멀었다고요? 이십일 킬로미터가 무른고개인데? 네. 아, 세상에.
저는 가다 물 못 마시잖아요. 언니랑 같이 움직이려면 빨리 올라가서 물 마시고 같이 내려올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보급소 있어서 빨리 가고 있어요. 제가 대회 자전거 잘은 못하는데 대회에 참여하는 이유가 그날만큼은 도로를 통제하고 사람들이랑 다 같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걸 좋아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도 역시 통제된 도로 속에서 편안하게 달리니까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있으면 열심히 준비해서 나올 생각이에요.
너 너무 빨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니.
<laughs> 너 너무 빨라.
아이고, 힘들다.
언니 너무 힘들어.
언니 빨리 뭐 먹어요. 배고파요.
어, 되게 가볍게 잘 가는데 쟤는? 난 엄청 힘든데 지금?
그날 케이던스 그 어디지?
<laughs> 쟤 신났다.
정답.
<laughs> 네, 저희가 중간 보급소인 일 보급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아무 탈 없이 <laughs> 잘 왔어요.
네, 다행히. 네.
그래서 오뎅도 지금 받아서 먹고 있고요. 음, 보통 대회랑 다르게 그란폰도는 이렇게 보급소가 있어서 놀다 갈 수 있는 기분?
네, 뭔가 소풍 온 느낌이에요.
맞아요. 물도 채우고 먹을 것도 먹고.
그리고 뒤에 있는 과자들도 인터뷰하고 또 먹을 예정이에요.
음. 음, 오다 보니까 가족분들도 계셨고 친구들끼리 놀러 오신 분들도 많으셨고 확실히 그란폰도는 여타 대회랑 다르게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저도 나중에 친구들이랑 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수다 떨면서 천천히 올라가야지.
음, 날이 추울 줄 알았는데 달려보니까 좋네요.
네. 그리고 날씨에 맞게 어묵탕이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다 먹었어요, 지금.
따뜻해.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또 내려갔다가 몇 가지 깔딱깔딱 고개 이런 거 넘는 거죠.
또 가야죠. 아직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왔기 때문에 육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됩니다.
네.
어머, 어떡해? <laughs> 가봅시다.
또 예, 가볼까요?
네, 안녕.
네.
가자.
언니, 저 내리막에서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날씨가 햇빛 있으면 괜찮은데 바람 불면 추워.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지금 윤정 언니랑 즐겁게 잘 타고 있는 중인데요. 우선은 지금은 무척 재밌어요. 재밌는데 언니랑 이렇게 타다 보니까 가끔 가끔씩 위험한 상황이 조금씩 제가 보이고 이제 다른 분들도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첫 번째로는 수신호.
그래서 만약에 뭐 오르막에서 가다가 갑자기 댄싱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자전거가 멈추다 보니까 부딪힐 수 있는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한번 수신호 해주시고 가속방지턱이라든지 홀 같은 부분에서도 한 번 더 앞분이 좀 알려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앞으로 한 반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처럼 즐겁게 <laughs> 윤정 언니랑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평 그란폰도 중간 도덕고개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코스가 완만하게 경사도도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보라랑 즐겁게 라이딩을 하고 있어요. 타면서 보니까 가족분들, 연인분들, 뭐 친구분들, 동호회분들까지 되게 많이 뭉쳐서 다니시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저랑 보라가 이렇게 온 것처럼 친구분들끼리 처음 나오시는 분들도 우리 한번 이거 가볼까 하는 식으로 초보분들이 한번 이런 그란폰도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일 등을 하기 위해 순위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우애를 다지면서 성취감도 맛보고 건강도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르막도 힘들지만 바람이 정말 자전거 타는 사람들한테는 최악인 것 같아.
아, 근데 오늘은 뒷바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야, 속도가 이십 넘는 것도 힘들다.
네.
와,
아, 그래도 언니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어, 우리 많이 왔어.
아, 이건 또 뭐지?
또 오르막이야.
여기가, 여기가 혹시 무왕고개? 맞는 것 같아요.
서화고개.
아니, 아직도요?
어,
어, 근데 이제 낮이라 그런지 바람이 시원하다.
햇볕이 우리 살려주고 있지.
네. 아,
손이 시렵진 않아?
어, 저 혹시 몰라서 두 개 꼈더니 괜찮아요, 지금은. 아깐 시려웠어요.
자전거 탈 때 이제 손이나 발이 제일 시렵거든.
네.
그래서 그쪽이 방한 대책이 되지 않으면은 정말 브레이크도 안 잡힐 정도로 손이 얼어.
네. 어, 아, 손이 얼어서 브레이크를 못 잡아요?
조심해야 돼. 어.
정말. 근데 발가락도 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손도 그러겠다.
오늘 똥바람 최고인데요?
우와, 진짜.
바람이 죽겠지?
네. 아, 또 언덕이 나타났다. 아이고,
헤헤.
힘들다.
사사사사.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다. 아우,
언니! 아, 내리막도 완료.
지금 그란폰도 코스에 큰 uphill은 없는데요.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힘을 쓰게 만드는 코스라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막 쥐나신 분도 있고 그렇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체력 싸움이에요. 아까 처음에 오르막에서 체력 분배 안 하셨으면은 지금부터 엄청 힘드실 거예요. 잘 가는데?
언니, 저 천천히 가면 넘어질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언덕에서 사람들 많으면.
맞아, 맞아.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이렇게 평지에서는 그룹으로 같이 가야 되는데 지금 둘뿐이라 힘들어요. 드디어 양평 그란폰도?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지금 힘이, 힘이 들어가지고 둘 다 신나지 않는데 정말 신납니다.
너무 좋아. 네. 네.
자, 이 표지판 보면은 남은 거리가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정말 마음을 가다듬고 조금만 더 열심히 가자.
네.
어, 저기야 끝이야 이제.
좋아요. 아까 왔던 장소예요.
<laughs>
와, 진짜 반갑다.
오, 저기 아치 보인다.
아, 신나. 우와.
우와.
지금 이 순간 제 집보다 반가워요. <laughs> 저게. 아, 너무 좋다. 저희 완주했네요.
완주했네요.
와, 진짜 신난다.
완주했습니다.
완주했어요.
완주했어요. 양평 그란폰도를 보라랑 무사히 마쳤습니다. 오늘 대회와 그란폰도를 준비하신 주최 측의 운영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디바이크입니다.
오늘 이 그란폰도는 어떻게 해서 주최하시게 된 거세요?
네, 자전거 동호인들이 워낙 늘어나고 특히 로드 쪽으로 해서 열기가 올라가서 예, 저희가 메이저 자전거 수입 업체 중에 하나로서 당연히 이런 대회를 마련하는 게 저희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저 붐이죠. 네. 내년에도 양평 그란폰도 개최됐나요?
아, 올해 해보니까 아주 반응이 좋고 참석자분들이 한 대략 천이백 분 정도 오셨어요.
아, 많이 오셨네요.
그래서 기대보다 많이 오셔서 내년도에는 한 이삼천 명 늘려서 더 크게 아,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네. 오. 아, 보라 씨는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그렇다면 내년에는 거리도 좀 더 길어질 수 있나요?
아, 지금 올해 보니까 잘 타시는 분들이 좀 아쉽다 그런 게 거리가 짧다.
아.
그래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내년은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늘려서 좀 더 빡세게
네.
아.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laughs> 오, 그렇다면은 거리가 길어진 만큼 보급소도 늘리시고 맛있는 것도.
아, 당연히 그래야죠. 올해 두 군데를 마련했는데
오.
네.
내년에는 한 세 군데 정도 늘리고 이렇게 좀 하려고 그러는데,
오.
참석하겠습니다.
예, 올해 근데 단점이 그 저희가 준비한 게 뭐 오뎅도 있고 뭐 핫도그도 있고 그래가지고 줄이 너무 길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오늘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내년도는 좀 아주 빨리빨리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더 개선하겠습니다.
아. 네. 네. 덕분에 정말 재밌고 즐겁게 타고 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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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렛츠고 라이딩 오늘도 무사히 라이딩을 끝냈습니다.
네. 완주도 하고 즐거웠습니다.
양평 그란폰도 완주했습니다.
네.
네, 보라가 이렇게 잘 탈 줄 몰랐네요. 이젠 저보다 한 수 위입니다.
오르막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잘 됐나요, 언니?
어, 잘 됐어요.
네.
그리고 보급소를 찾아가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네, 맞아요.
오르막 위에 보급소가 있으면 보라가 빨라져요.
네. 앞으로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관계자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오늘 타면서 어떤 거 느꼈어요?
네. 저는 우선은 제가 지금까지 갔던 대회들이랑 좀 다르게 우선은 분위기가 너무 화기애애하고 화목했어요.
응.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친구분들도 많이 오시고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셨는데 이런 대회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네. 네네. 맞아요. 비경쟁이기 때문에 이런 경쟁이나 순위 없이 정말 즐기러 오신 분들이 많았고 타시는 분들도 너무 이게 기분 좋은 모습만 보니까 나도 기분 좋아지고 어, 같이 타면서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타고 되고요.
네. 음. 네. 네. 네, 에너지가 막 느껴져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이런 경쟁 대회, 지금 이 그란폰도 말고 경쟁 대회를 준비하면은 뭐 체력도 올려야 되고 훈련도 해야 되고 뭔가 이런 압박감이 있는데 정말 비경쟁 그란폰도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다음 라이딩은 또 어떤 좋은 라이딩이 될지 기대 엄청 되는데요, 언니?
아, 정말요?
네.
어, 어디로 가고 싶어요?
어, 또 uphill? <laughs> Uphill 좀 그만 말해야 되는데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
<laughs> 요새 uphill에 빠졌어요, 보라가. 아, 진짜 그래요.
네, 어디든 좋습니다.
뭐 어디든 너랑 나랑 가면 어디든 좋아.
네. 네, 저도요. 저도 저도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여기서 끝내고 다음 주에도 더 신나고 즐거운 라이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그러면 공식 구호.
네, 하고 끝낼까요?
네, 하나 둘 셋 보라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렛츠고 라이딩!
안녕하세요. 오디바이크 손준행입니다. 어, 오늘은 자전거 대회를 나가기 전에 자전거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점검을 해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타이어 점검 시에는 적정 공기압을 주입을 하고 나서 어, 타이어의 표면 그리고 측면을 살펴가지고 타이어의 측면에 있는 어, 측면이 만약 손상됐을 경우에는 그 실밥처럼 보이는 부분을 carcass라고 부르는데요. 그 골조 부분이 손상이 되게 되면은 어, 타이어가 한순간에 펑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측면부라든가 이런 부분이 손상이 돼 있지 않는지, 그리고 어, 표면을 굴리면서 천천히 살펴보셔가지고 유리 조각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다른 날카로운 것에 의해서 어, 잘려나간 현상이 있는지 그런 걸 점검을 하셔가지고 어, 만약에 있다면은 타이어는 즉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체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체인은 어, 당기는 힘에 대해서는 아주 강하게 버티지만 어, 측면으로 비틀리는 힘에 대해서는 어, 리벳이 끊어진다거나 해서 약할 수가 있습니다.
어, 측면으로 힘을 받는 경우는 어, 변속을 하면서 어, 페달링을, 페달링에 힘을 가할 때, 그럴 때 이제 측면으로 힘을 받게 되는데요. 어, 그런 변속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반드시 체인을 굴리면서 어, 체인을 자전거의 위쪽에서 바라보면서 체인이 비틀린 부분이 없는지 링크 하나하나를 잘 점검을 해주시고, 다시 자전거의 측면 쪽에서 자전거 어, 크랭크를 굴리면서 어, 링크 하나하나가 어떻게 꺾임이 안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지도 점검을 해주셔가지고 체인에 대해서도 문제가 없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체인을 어, 만약에 교체를 해야 된다고 판단이 되시면은 체인만 교체해서는 안 되시는 거고요. 체인을 교체하고 나서 어, 톱니와 어, 그 간격이 안 맞아서 변속 트러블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일주일 전쯤에 체인을 교체를 하고 나서 어, 테스트 라이딩을 해서 어, 톱니와 체인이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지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렛츠고 라이딩 화이팅!